언제 더워지나 하다가 갑자기 더워진 요즘 여러분들은 어떤 옷 더 손이 가시나요? 뭐 바로 반팔이죠. 여름옷 하면 반팔로 시작해서 반팔로 끝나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생활은 물론 패션까지 너무 유용한 반팔, 그중 기본 중에 기본은 무지 반팔인데요. 오늘은 이 아주 중요한 무지 반팔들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너면 이너, 단품으로 코디할 땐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무지 반팔, 재질이며 핏감, 가격 등등 여러가지를 고민하고 쇼핑해야 아주 유용한 구매가 됩니다. 재질은 터치감과 두께감과 내구성을 기준으로, 핏감은 어깨 여유와 총장을 기준으로 설명할 건데요. 가격은 만 사천 원에서 삼만 원대 사이 정도 되는 가성비 퀄리티도 중점으로 뒀습니다. 자, 그러면 이 중요한 가성비 무지 반팔을 제가 여태 입어본 경험을 토대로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니클로 수피마 코튼 티셔츠입니다. 이 반팔은 개인적으로 제가 입었던 반팔 중에 제일 많이 입고 좋아했던 반팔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원하는 재질, 두께, 핏감이 다르긴 합니다. 유니클로의 수피마 티셔츠의 장점은 부드러운 터치감과 덥지 않은 두께감입니다. 얇지는 않으면서 적당히 하늘하늘거리는 두께감이죠. 반팔 티셔츠는 아우터와 다르게 우리 몸과 직접적으로 닿는 의류라 터치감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부드러운 질감이 몸을 감싸는 게 참 기분 좋은 느낌을 주는데요. 수피마 코튼을 간단히 말하자면 면 생산량의 일 퍼센트 정도 되는 생산량으로 고급 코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더 가치가 있죠. 그에 반해 유니클로 수피마 티셔츠는 저렴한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만 구천구백 원으로 유니클로 공홈에서 판매 중입니다. 공홈에서 구매하면 포엑스 라지 사이즈까지 있어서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컬러도 여덟 가지로 구매하는 맛이 있죠. 핏감도 중요한데 알맞은 기장과 붙지 않게 어깨를 감싸주는 살짝 여유있는 핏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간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로 일 업 정도 하면 세미 오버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유일한 단점은 약간은 얇은 맛이 있어 내구성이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매년 사입을 만큼 가성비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코스의 브러쉬드 코튼 티셔츠입니다. 이 티셔츠의 특징도 퀄리티인데요. 가격은 삼만 구천 원으로 무지 반팔 티셔츠 치고 비싼 편이지만 매우 부드러운 터치감과 탄탄한 봉제로 퀄리티를 보장합니다. 유니클로 수피마 티셔츠와 마찬가지로 터치감이 좋은데 훨씬 부드럽고 섬세합니다. 다만 이 티셔츠도 얇아서 얇은 티셔츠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는 비추드립니다. 코스의 깔끔하고 정돈된 무드답게 질감이 고급스러워서 중요한 날에 입기 좋아요. 봉제는 double top stitch로 마무리하여 하늘거리는 원단을 대비해 내구성을 보완했습니다. 사이즈는 엑스라지까지 나오고 정핏이기 때문에 한 사이즈 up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핏감은 무난한데 기장이 조금 긴 편이어서 넣입했을 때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다만 빼서 입을 때는 개인적으로 조금은 불호였습니다. 미니멀한 질감과 깔끔한 세련됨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티셔츠였습니다. 세 번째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베이직 크루넥 그리고 릴렉스 핏 크루넥 티셔츠입니다. 가성비 기본 아이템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이죠. 저는 무탠다드 아이템들 중 제일 좋아하는 아이템이 티셔츠하고 슬랙스입니다. 가성비와 퀄리티 모두 다 완벽하다고 생각할 만큼 믿고 사서 입죠. 이십 수 정도 되는 면 원단으로 적당한 터치감과 두께감을 보여줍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유니클로와 코스랑 다르게 대중적이고 밸런스에 초점을 둔 듯한 소재예요. 저는 basic fit, relax fit 이 두 가지 모두 입어보았는데요. 베이직 핏은 말 그대로 조금 여유로운 정핏, 릴렉스 핏은 여유있는 핏감의 약간의 오버핏입니다. 우선 베이직 핏은 어깨 골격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어깨가 비교적 좁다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릴렉스 핏을 추천드려요. 이유는 어깨가 있는 분들이 릴렉스 핏을 입을 경우 너무 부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어깨가 좁은 분들이 베이직 핏을 입을 경우 더 좁아 보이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릴렉스 핏이 베이직 핏에 비해 소매 기장이 더 긴 듯한 비주얼을 보여주는데 이것이 어깨 보완이 되는 효과를 주죠. 어깨 기준으로 구매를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총장은 빼입을 해도 될 만큼 적당한 기장이라 활용도가 좋아요. 사이즈는 베이직 핏을 구매할 경우 적당히 일 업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릴렉스 핏은 정사이즈 추천드려요. 가격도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되는 저렴한 가격이라 무난한 반팔티를 합리적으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입었던 반팔티 중 추리고 추려서 세 종을 추천드렸는데요. 사실 잘 입었던 반팔이 몇 가지 더 있는데 현재 단종됐거나 판매 중이지 않은 아이템이 많았습니다. 아쉽지만 앞으로 이런 컨텐츠를 조금 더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진호였습니다.